예전에는 샤인머스켓 탕후루를 <laughs> 계속 먹었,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안 먹어요.
네.
보여도 그냥 저건 나쁜 거야 하면서 그냥 안 먹어요.
이건 블루베리. 블루베리도 항상 씻어서 놔두면 아이가 학교 갔다 와서 요거트에 먹던가 그냥 집어 먹던가 다 먹어가지고 지금.
와, 어, 좋다 좋다.
네.
바로바로 해먹을 수 있게 미리 준비가 어느 정도 돼 있으니까 요리 사실 할 때는 막 시간이 넉넉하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이거 우슬. 이거 석창.
와, 이런 거 처음 봐요.
항상 새로워. 항상 새로워요?
어, 와.
<laughs> 왜냐면 레시피가 <laughs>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와, 조명 너무 예쁘다. 와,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두 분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마곡에서 필라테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최희경이라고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음, 여기는 저희 딸.
저는, 저는 등마초등학교에서 다니고 있는 초사 김라희라고 합니다.
초사 김라희 씨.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희경님, 라희님 오늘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엄마가 해준 음식 중에서 라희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많은데 음, 미역국이랑 카레랑 엄마가 어, 최근에 해주신 카레 치킨 그리고 김치찌개,
어, 네. 카레 치킨. 와,
<laughs>
된장국, 그리고 시래기 된장국, 우렁 된장,
와, 어,
우렁 쌈밥.
우렁 쌈밥 이렇게 말 이렇게 일곱 개 됩니다.
와, 와, 좋겠다. 저도 엄마가 밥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요리를 한 지는 얼마 안 되고요, 사실은.
<laughs> 네.
예. 저도 이제 워킹맘으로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집에서 살림을 많이 할 시간이 없었거든요.
음, 음,
근데 최근 이 년 정도는 제가 레슨을 대폭 줄였어요.
음,
레슨을 대폭 줄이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아이가 좀 크는 거에 좀 집중을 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에 제가 집에서 이제 좀 살림을 좀 시작을 했고, 요리도 한번 해보기 시작을 해- 하면서 뭐 따로 할 줄 아는 건 없었지만 그래도 이제 좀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는 걸로 지금 경험을 쌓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냉장고 한번 볼게요.
진짜 별거는 없는데, 네.
와, 엄청 깔끔한데요?
아, 깔끔하죠.
네.
<laughs> 야채가 좀 많이 있고, 이거 어저께 산 거, 예, 닭다리야. 지금 방금 한 거, 그게 이거거든요.
어, 어디서 사신 거예요?
어, 어, 신세계 이마트 마트.
흰색 이마트?
네.
어,
과일 있고, 뭐 미니 아스파라거스, 이거는 이제 볶음밥 할 때도 자주 제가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음. 그리고 아니면 고기 먹을 때 음.
음,
자주 구워서 주고, 그리고 사과는 항상 이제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뭐 사과를 먹던가 아니면 이거 스무디를 먹고 가던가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주고 있고, 이건 제가 얼마 전에 떡볶이는 먹고 싶은데 떡을 제가 안 좋아해요. 떡볶이 떡을.
네. 어.
이제 떡볶이를 만들 때 이 실곤약으로 해가지고 같이 해서 먹으려고 사놓는 거고, 단호박을 자주 쪄서 이거를 요거트랑 같이 많이 먹고요.
음. 음.
음, 단호박.
어.
이거는 그냥 대추.
음.
제가 가끔 물도 많이 우려 먹거든요. 물을 대추랑 넣어가지고.
대추를요? 네.
네, 우슬이라는 것도, 우슬이라는 한약재를 대추 한 세 알이랑 해가지고 같이 우려서 먹기도 하고, 아이가 학교에 음. 물을 가지고 다녀요.
네.
그래서 물을 그냥 생수를 가지고 다니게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것도 또 엄마의 마음인지라 그 보리차를 싸주던가, 아니면 뭐 상황버섯 물을 우려서 싸주던가, 아니면 이렇게 현미차로 이렇게 해서 주던가, 뭐 이런 식으로 좀 물을 많이 우려서 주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사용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위에 칸은 이제 야채, 음, 음, 오이 같은 것도 제가 좀 주로 자주 먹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손질을 해놓으면은 제가 요리할 때 볶음밥을 하거나 뭐 빨리빨리 요리를 할 때 금방금방 쓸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좀 사오면은 무조건 세척해서 바로 그냥 이렇게 소분해서 넣어놓는 편이거든요.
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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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프리카는 언제 먹어요, 보통?
어, 이것도 제가 스무디 갈아 먹을 때도 먹고, 아니면 고기 꺼서 줄 때도 이렇게 토막 내가지고 파프리카도 자주 먹게 하고, 간식처럼 많이, 예, 간식처럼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이거는 국물 팩이에요.
음. 네. 음, 같이 볶아서요? 음. 음.
육, 육수 낼 때.
음.
음, 하, 하나씩 해가지고. 요즘에 한알 육수도 되게 잘 나오는데, 네, 이것도 하고, 그리고 제가 김밥을 자주 싸 먹어요.
음. 어, 김밥 손 많이 가잖아요.
손이 많이 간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네.
근데 저는 되게 김밥이 간단하게 자주 해 먹거든요.
네.
뭐 이렇게 소분을 해놓으면은 음. 크래미를 넣고 하니까 크래미 여기다 소분해놓고, 그리고 이제 단무지랑 뭐 우엉 같은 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어놓으면 나중에 소고기 같은 거 사가지고 소고기만 이렇게 다져 볶아놓은 다음에 밥 해가지고 바로바로 싸주면은 금방금방 싸거든요.
음. 네. 음.
아니면 참치에다가 뭐 마요노, 마요네즈, 마요네즈 넣고 뭐 청양고추 조금 넣어서 그렇게도 되게 자주 해주고요.
음.
네. 이 그릭 요거트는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laughs> 이건 제가 먹는 거.
저 맛있죠.
네. 제가 크림치즈를 되게 좋아해요.
네.
근데 끊을 순 없겠더라고요.
음.
<laughs>
아우.
그래서 크림치즈가 항상 있어요. 응.
크림치즈는 뭐랑 많이 드세요?
저 이거 그냥 참크래커에다가 가끔 과자 먹고 싶을 때 발라서 먹고, 아니면 뭐 호밀빵에다 발라 먹던가 음. 그렇게 먹는데, 제가 요거트를 이걸로 바꾸고 나서는 이게 많이 손이 안 가요. 이게 약간 꾸덕하고 크림치즈 같은 느낌이 있어서 요거트가.
음.
이거는 이제 제가 스무디 할 때 쓰는 뭐 야채 같은 거 이제 어제 데쳐가지고 다 넣어놓는 거고.
음.
네, 컬리, 예, 예.
아, 미리 데쳐놓고 쪄놓고요, 데쳐놓고요.
데쳐요.
어, 미리 데쳐놓고 냉장고에 넣어놓는구나.
예. 네네.
어.
그래서 이거 금방금방 이제 갈아서 먹으면 되니까. 저는 이거 일주일치 만들어 놓으면 쉬더라고요.
네.
그래서 못 먹고 버릴 때가 좀 있어가지고 아까워서.
음. 참고로 저는 그 찌는데 쪄놓고 냉, 바로 안 만드는 건 냉동실에 넣어놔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만들기 전에 꺼내서 살짝 이제 해동됐을 때 갈면은 음, 가장 그게 뭐랄까 영양소 파괴?
음. 음.
산화에 최소화돼서.
저는 하루 이틀 정도는 다 소진을 시켜버리니까 예, 오래 두진 않아요.
음.
이건 샐러리도 가끔 스무디에 넣어서 먹거든요.
음. 네. 네.
음, 스무디 할 때 쓰는 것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안 해놓으면 해먹기가 귀찮고 하기가 싫고 막 이러니까 그냥 그 하루만 좀 날 잡고 하는 음.
맞아요, 맞아요.
스타일이고, 이거 얼마 전에 그 렌틸콩 <laughs> 삶아서 저 마녀스프랑 같이 먹었거든요.
음. 네. 어.
네, 근데 아이가 싫어하더라고요. 이건, <laughs> 이건 주지 말아라.
아, 진짜요?
네, 저는 맛있게 먹었거든요.
네.
음, 근데 아직 입맛이 안 맞나 봐요. 이거는 블루베리. 블루베리도 항상 씻어서 놔두면 아이가 학교 갔다 와서 요거트에 먹던가 그냥 집어 먹던가, 예, 본인이 그냥 그렇게 해서 먹거든요.
와.
그래서 다, 어, 다, 다 먹어가지고 지금.
<laughs> 벌써 입맛 다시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좋다, 좋다.
예.
블루베리는 냉동 블루베리를 씻어서, 어, 생 블루베리요?
아니요. 냉동은 전혀 안 사요. 네.
아, 그걸 씻어서 냉장고에.
네. 자체가 제가 냉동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전 무조건 생으로 사가지고, 네, 그래서 씻어서 여기다 넣어놓으면 아이가 요거는 꺼내 먹을 수 있으니까 깎아 먹는 과일이 아니라서 자기가 그렇게 먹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음. 여기도 보면 딱 느껴지는 게 그 바로바로 해 먹을 수 있게 미리 준비가 어느 정도 돼 있으니까 요리 사실 할 때는 막 시간이 넉넉하지 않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레슨 끝나고 와서 한두 시간 정도 시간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 사이에 모든 걸 빨리 끝내놓고 다시 뭐 오후 레슨을 가든지 막 이런 식으로 해야 할 때가 좀 종종 있으면 미리미리 해놔야 돼요.
그때. 음. 음. 네.
안 그러면은 이제 와서 재료를 손질하고 뭐 밥을 하고 하기에는 시간이 되게 많이 소요가 되니까 그게 안 되면 자꾸 제가 외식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겨요.
음. 네. 음.
네.
좋아요. 냉동실 한번 봐도 괜찮을까요?
네네.
음.
냉동실 진짜 뭐 없어요.
음.
그냥 파, 쪽파 얼려놓은 거 있고요.
어, 쪽파를 얼려두시네요.
제, 네, 얼마 전에 라이가 <laughs> 우렁쌈밥 먹었다 했잖아요.
네.
이게 먹고 싶은 거예요, 제가. <laughs> 그래서 생 우렁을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초록마을 갔더니 냉동이라도 팔길래 이걸 사와서, 예, 이거랑 된장이랑 해가지고 먹었고, 이건 고춧가루.
음. 음.
아, 이거는 감 말랭이 라이가 시작 저기 먹고 싶다 그래서 한번 사줘서 <laughs> 한 팩은 먹고 한 팩은 얼려놨고.
어, 라이는 간식을 다 건강하게 먹네요.
네. 이거 요거트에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좋다.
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 어머님들이 가장 고민 많이 하시는 게 아이들이 이제 밖에서 간식 먹을 게 많잖아요.
네.
옛날에 탕후루도 있었고 이것저것 있잖아요.
음.
그런 과자도 있고.
먹었죠. 음.
라이는 그런 간식들 어떻게 해요?
음.
아, 그냥 안 먹어요. 그냥 어 보여도 그냥 아니 그 저 사람들 먹으면 뭐, 무, 보나마나 몸에 나 몸이 나쁘겠지 이러면서 그냥 지나가요. 그냥 무시해요.
진짜요?
네.
맛있잖아요.
요즘에 탕후루 전혀 안 먹어요. 마라탕도 안 먹어요.
근데 라이도 먹었어요. 그때
음.
아니 먹긴 먹었는데
한창 나올 때는
네.
이빨이 좀 많이 아파서.
호기심이 있어서.
진짜요? 음.
여기 입에 박 요즘에는 그냥 안 먹어요. 너무 달고 아무리 과일이어도 저는 몸이 좀 이상이 좀 많이 오고 좀 그냥 그걸 먹으면서 감기도 막 많이 걸리고 되게 심한 독감처럼 막 이렇게 걸릴 때도 있어서 이제 일체 안 먹어요.
음.
예전에는 샤인머스켓 탕후루를 <laughs> 계속 먹었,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안 먹어요.
네.
보여도 그냥 아니, 저건 나쁜 거야 하면서 그냥 안 먹어요.
그러면 과자는요? 마트에 과자 맛있는 거 많잖아요.
아니 과자는 그 아니 그 학교에서 뭐 파티 같은 게 있거든요.
먹어야죠? 네. 네.
근데 그 파티가 맨날 과자 파티 그런 거를 뭐, 뭐 상점이 있어요. 그, 그 상점 선생님들 보여서 오 이번에는 과자 파티군 이러면서 이게 사인을 해줘서 과자 파티를 정해요.
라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뭐예요?
허니버터 과자.
허니버터 그 과자? 아, 좋아요. 맛, 먹고 싶을 땐 먹는 게 좋죠.
네, 막 자주 먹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삼촌도 어릴 때 많이 먹었는데 그, 그게 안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걸 느낀다 했잖아요, 아까. 그런 걸 먹으면 몸이 좀 안 좋다고 느꼈어요?
안 좋다. 네,
음, 와, 좋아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삼촌처럼만 많이 안 먹고 자라도 더 좋을 거예요.
<laughs>
얘는 그냥 곱창김?
어, 김, 고춧가루 김.
음. 김치찌개랑 같이 먹으면 맛있으니까.
음.
이건 고추 있고 고추 얼린 거.
음.
음. 아, 진짜 뭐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거 치즈.
오.
음.
어, 되게 깔끔하다.
그리고 진짜 말씀대로 냉동식품을 잘,
네, 안 좋아해.
아.
네.
어, 그래서 냉동실이 엄청 중요해요.
네. 이거는 그냥 뭐 아로니아, 아로니아?
눈에 좋다고 하고.
이거 <laughs> 이거를 직접 그 농사 지으셔가지고
<laughs>
음.
이거 환으로 만드셨대요. 여주랑 뭐 이런 걸 다 섞어가지고.
이게 환이에요?
네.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먹는 거고, 이건 은행.
이거는 은행.
음.
밥에 넣어서 먹는데
먹으라고 하는데 주셨어요. 아무튼 다 여기 있는 칸은 엄마가 주신 건데 안 먹죠.
음.
안 아야.
할 줄 모르죠. <laughs>
여기는 조미료 같은 것들.
네.
음, 어, 이것도 좋다. 저 돌아가는 돌림판.
이게 너무 편해요.
음. 그리고 확실히 이 단이니까 그 공중까지 수납이 다 되고.
네. 아, 이거 제가 큰 것도 한번 사봤는데 큰 건 안 맞아요, 사이즈가.
네.
그리고 간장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그냥 조그만 조미료 정도?
음. 음. 네.
네.
어, 조미료 간단하게 보면 어떤 것들 쓰세요?
아까 제가 피클 만들 땐 요거를 사용해서 했고요.
네, pickling spice.
네. 전 발사믹을 좀 좋아해요.
음, 네.
올리브 오일도 좋아하고. 이거 드셔보셨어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어,
처음 봤어요.
음.
이게 핑카인가요?
네, 핑카라토레.
핑카 라토레.
네.
어, 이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그거 되게 맛있고. 네.
이거는 어떤 건데요?
이거는 예전에 백화점에서 발사믹 이거 좀 사니까 그때 사은품으로 줬던 거여가지고 그냥 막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기 가끔 잴 때도 요거에다가 사용할 때도 있어요.
네.
고기 잴 때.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자주 먹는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음.
네. 그리고 설탕은 그냥 알룰로스 이거 사용하고요. 전 미역국 만들 때 무조건 이걸로 해요.
오랜만에 본다 이런 간장.
<laughs> 그러니까 이, 이거를 <laughs>
아, 저 오랜만에, 오랜만에 다시 본다.
네.
그래도 여기서 여기 글루텐 들어가는구나.
음.
글루텐, 밀, 물엿, 말티톨 시럽, 유화제,
안 좋은 거 다 있네요.
보존료.
<laughs> 이건 설명, 이거는 빼야겠다.
뭐, 어.
<laughs> 그리고 이제 물을 많이 해주는데 이제 볶음 현미차 뭐 이런 걸로 렌틸콩 여기다 두고서
음. 음. 어떤 식으로 물 우리세요?
보이차 그 찻잎 있잖아요.
네.
그 찻잎이 그냥 버리기가 이제 아깝더라고요.
음.
이제 너무 이제 귀한 거라는 걸 이제 점점 더 깨닫는 나이가 되니까 그래서 그거를 같이 우렸어요.
그냥 끓이는 거예요?
네.
넣고 그냥 얼마 정도?
여기 통에다 넣고 그냥 끓여요.
어.
제가 만약에 뭐 보이차를 이렇게 다 우려서 혼자 먹었어요. 요 정도 나오잖아요.
네.
그럼 요거를 통에다 넣고 이제 다 우린 거라서 잘 안 나와요. 근데 끓이면 한 번 더 진하게 나오거든요, 보이차가. 그래서 네.
와, 이건 생각 못 해봤다. 보이차 우린 찻잎을 한 번 더 끓인다는 거죠.
네. 네네.
어.
그거를 석창포라는 이 나무 가지같이 생긴 거 이거랑 같이 섞어서 네.
네. 네.
그래서 마셔보시면 맛이 꽤 괜찮아요. 이건 제가 그냥 음. 한약재를 좋아해서 한약재 파는 그 경동시장 같은 데 있잖아요.
음. 네.
거길 제가 혼자 가서 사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마셔요.
석창포?
석창포, 우슬. 이거 석창포.
와, 이런 거 처음 봐요.
석창포.
국내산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중국산 되게 많아요. 이게 약간 총명탕처럼 이렇게 총명해지는 음, 그런 약재이기도 하대요.
네. 음.
네. 그래서 수험생들 많이 마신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 한약재 파시는 분한테. 음.
라희 학교 갈 때 엄마가 물을 담아줘요?
네.
이런 것들을?
네.
와.
현미차를 좋아해요. 근데 이 아이는.
현미차.
네.
현미차랑 그리고 우슬차랑 그 뭐지? 그 좀 매콤한 그런.
아, 정향이라는 게 또 있어요.
정향.
정향.
네.
정향에다가 제가 우슬이랑 해서 한번 끓여줬더니 그 정향이 아이한테는 되게 강한 향으로 왔는지, 아, 정향을 안 넣네 여기다가.
음.
이거 잴 때 정향 넣고 재도 괜찮은데. 네.
음, 좋아요.
음.
오케이.
<laughs> 제가 이래요. 항상 그냥 항상 달라요 레시피가.
음.
<laughs> 그날 그날.
근데 그게 뭔가 좀 희경님을 편안하게 시도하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 이게 정확하게 정답을 따른다는 생각은
어.
네. 저 그래서 그램수도 얘기 못 해드리잖아요.
없고 그냥 하고 싶은 거.
제가 그냥 이거에 이 정도 넣었어요.
네.
두 덩어리 넣었네요. 막 이렇게 보여주고.
에린이랑 비슷해.
응.
그냥 하는 거지 뭐.
네.
그래서 매일 새로운 맛.
<laughs> 맞아요. 진짜 매일 새로운 맛.
음, 좋습니다.
제가 이제 엄마가 계실 때는, 엄마가 이제 살림 도맡아서 해주실 때는 이제 건강하게 잘 먹었어요, 아이가.
음.
그래서 변도 되게 잘 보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 엄마의 손길이 없어진 후로부터는 제가 어떻게든 얘를 뭘 먹여야 되는데 시간은 없고, 그래서 치킨을 자주 사다 먹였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럴 때마다 좀 이제 좀 성격도 그렇고 혹은 뭐 변을 봤을 때 그런 좀 약간의 뭐 묽은 변을 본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나쁜 기름을 씨, 이렇게 사용된 치킨을 사다 먹이니까 아무래도 좀 아이한테 좀 영향이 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에 제가 그때부터 아, 이제는 치킨을 사 먹이지 말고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그냥 대충 집에 있는 재료로 한번 해봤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한 번에 성공을 한 거죠.
음.
어, 아이가 되게 맛있게 먹어주고, 그래서 그때부터는 좀 자주 하게 됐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걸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진짜 별게 없어요.
어.
별게 없는데, 어, 근데 아이가 일단 좋아하고, 네.
어.
<laughs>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네, 그럴까요?
네. 한번 만드는 거 제가 한번 따라가 볼게요.
무항생제 닭을 사용해서 하려고 하는데,
음, 좋아요.
이 보면은 이렇게 먹기 쉽게 손질이 다 되어 있는 닭이 되게 많더라고요, 요즘에는.
음, 음.
그래서 그냥 이거 사서 아까 흐르는 물에 잘 씻었고 세척을 하고 지금 이제 이걸 우유에다가 재놨거든요.
네. 네.
우유는 그냥 저는 마트에서 그냥 아무 우유 사가지고 재놓는 거는 잡내를 제거하려고 하는 거라서, 그래서 이걸 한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요거를 이제 빼서 세척을 다시 한번 하고 양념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엄마가 이거 요리 자주 해줘요?
네, 제가 치킨 먹고 싶다고 할 때마다 해줘요.
그래도 자주 먹어도 자주 맛있어요? 먹을 때마다?
맛있어요. 항상 새로워요.
항상 새로워요?
어, 와.
왜냐면 레시피가 <laughs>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laughs>
<laughs> 진짜 새로운 거구나.
그냥 항상 그냥 뭐 <laughs> 처음 하는 마음으로 <laughs> 뭐 굳이 네.
아, 그런 느낌으로 새롭구나.
아, 이거는 허브 솔트인데 저기 이 박스 여기 안에 들어있어서 그냥 저는 그냥 막 뿌려요.
어, 네.
<laughs> 뿌리고 이거는 파프리카
어,
어,
음.
뿌리고 이건 강황이거든요.
계량은 따로 없고 이렇게 느낌대로.
네. 좀 많이 해요.
그래서 맨날 새롭구나.
네.
어, 흠뻑.
흠뻑.
좋아요.
네.
계량도 소금이었네.
네. 소금도
음. 어, 맛있겠다. 냄새만 맡아도 뭔가 궁금하다 벌써.
네. 올리브오일
음,
듬뿍 해서 얘를 쪼물쪼물 한 다음에
네.
이대로 구워요.
음.
근데 뭐 여기다가 그 다른 거 첨가하셔도 될 거, 뭐 바질 같은 거 첨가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바질 잎이요? 아니면 가루요?
가루도 괜찮고
음.
그래서 조금 한 오 분 정도 다시 재워놓고 그런 다음에 구워요.
와.
아, 정말 간단하네요.
네. 피클을 만들어서 이거랑 같이 이제 먹으면 뭐 맛도 있고 아이한테도 뭔가 그래도 좀 덜 죄짓는 느낌?
음. 음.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제 바로 오븐에다가 구워요.
그 다음 어떻게 되는데요? 바로.
그냥 이대로 아까 재워놓은 거 그대로 올려서
음.
되게 간단해요.
야, 정육만 있으면 치킨 배달해서 오는 시간보다 이게 더 빠르겠다.
되게 간... 네. 에, 에어프라이기에다가 그냥 백팔십 도로 해가지고 한 십오 분 먼저 해놓고 얘가 조금 가열이 되면은 다시 한번 뒤집어서 기름 한번 좀 빠지게 그렇게 해서 구워서 주고 있거든요.
어. 음. 십오 분 하고요? 아니면은 그,
십오 분 하고 한 번 더 뒤집어서 또 한 십오 분 정도?
아.
전 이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laughs>
<laughs> 아, 근데 되게 현명하게 하시는 느낌인데? 어.
아, 일단 요리 자체를 막 뭐 고사리를 무치고 막 나물 음식을 해주고 이런 걸 해주고 싶어도 사실 그걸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이를 뭐 먹이긴 먹여야 되겠고 그래서 한 게 항상 뭐 고기를 구워준다거나 근데 고기도 고기만 구워주면 안 좋다고 해가지고 뭐 양파나 뭐 아스파라거스 이런, 이런 거 해가지고 같이 곁들여서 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식단을 그냥 그렇게 먹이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너무 고마운 건 이렇게 해서 주면 아이가 어 이게 뭐야 이럴 수도 있는데 항상 너무 칭찬을 잘해줘요.
어. 음. 네. 음. 와.
그래서 그 리액션이 너무 좋아서 저도 막 신나서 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예, 아이한테. 그래서 아, 이런 게 사랑이구나.
음. 와.
어.
그 잘 받, 잘 받는 게 사실 또 주는 거래요.
음.
어, 왜냐면 주는 게 엄청 큰 어떻게 보면 즐거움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근데 아이가 잘 받아주니까 엄마도 행복하나 봐요.
한번 뒤집을게요.
네, 좋아요.
네. 약간 비주얼이
네. 어, 네. 그 사이에 이제 저희가 십오 분이 지나서 어, 벌써 거의 느낌이 있네요.
네, 이제 뒤집을게요. 한번 뒤집. 밑에까지 또 노릇노릇하게 더 되니까.
근데 지금 느껴진 거는 희경님의 실행력이 되게 강하다. 약간 이렇게, 이렇게 바뀐 것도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하나씩 그냥 이렇게 결심하신 것들은 다 하시네요, 이렇게.
어, 네. 저희 센터 오픈할 때도 그런 식으로 했어요.
음,
전 집에서 뭘 해먹을 생각이 일도 없었었거든요.
음, 예전에 이 집을 할 때는.
네네네.
음, 냄새 좋다.
근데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많이 바뀐 거죠. 어, 아, 집에서 해먹어야 되는구나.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주방 둘러보는 거는 여기까지 하고 한번 피클이랑 치킨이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이거 만든 거거든요.
네.